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어디예요, 여기?
언니, 여기가 그 안양에 있는 관양고등학교예요.
아, 저기, 저기 보이는 게 관양고등학교죠?
네, 관양고등학교예요. 여기가 이제 노상주차장인데 저희가 여기로 주차를 하고 저 위에 올라가면은 관악산 들머리가 있어요.
아, 육장이요?
네, 관악산 산림욕장이 있는데 산림욕장으로 올라가면은 이제 육봉 국기봉이 나와요.
우와. 네. 네. 아, 육봉국기봉.
그 관악산에서 가장 그 무서운 육봉 능선이 아니라 육봉 국기봉이 있어요.
네.
그래서 거기까지 가면은 보통 편도 한 사십 분에서 한 시간, 빠르면 사십 분, 평균적으로 가면 이제 한 시간 정도?
아, 네. 네. 한 시간? 음. 네.
그래서
아, 지금 다, 새벽 다섯 시 반인데 엄청 밝아요.
네, 진짜 밝아요.
어, 해, 맞아.
그냥 낮인 것 같아요.
지금 해가 다 떠가지고. 네, 그러면 즐겁게 아침 산행 해볼 건데, 해가 너무 예쁘다.
오, 안녕.
<laughs> 그럼 우리 함께 고싱!
고고싱! 언니, 국기봉까지 이 점 팔팔 킬로미터 정도 나와요.
네. 아, 그럼 이 점, 네.
짧죠?
짧네요. 그러니까 한, 한 시간 정도, 그죠? 네, 네. 좋습니다. 한번, 저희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안녕.
안녕.
아이고, 너무 이쁘죠?
네, 들머리 계단을 올라오니까 이렇게 숲이 펼쳐집니다.
힐링 숲.
힐링숲. 아침 운동 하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저
너무 좋다. 네, 한 십오 분 올라왔어요. 국기봉까지 이 점 사육.
위로 가면 약수터도 보이고 화장실도 있어요.
아, 그래. 음,
사람이 없어서 진짜 좋다.
네.
새벽 요 산 향기, 나무 향기 정말 좋은 것 같아.
맞아요.
여기 동네 주민분들이 많이 오시는 약수터.
아, 약수터.
어, 여기서 엄청 이제 물 담아 가시죠.
아,
가방도 가끔 이렇게 두시고 산에 갔다 오시고.
아, 여기 약수터.
종주할 때 보급 장소죠.
아,
산스장.
헬스장.
언니,
네?
뱃살 탈출구.
벌써 탈출구요?
네. 여기 보면은 십 대 십오 센티미터, 왜 사십 대 이십사 센티미터.
언니 도전?
도전.
도전.
저 여기 오십 대는 할 수 있겠죠? 오십 대부터 해볼게요.
네. 오, 쑥. 사십 대도 쑥. 삼십 대? 와, 쑥. 이십 대?
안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아요. 어떻게 꼭 넣어봐요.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십 대는 자신 없다. 어. 와.
오십 대. 오, 이십 대. 이십 <laughs> 대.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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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됐다. 오, 됐다, 됐다. 십 대.
발만 들어가. 십 대들은 발만.
여기 오시면 한번 재미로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여기 하산하고 나면 발에 흙이나 이런 걸 털 수 있는 흙 먼지 털이기가 있어요.
아.
최신형인 것 같아요.
새삥인데요?
가면 첫 번째 화장실이 나오네요.
네, 좋다. 여기가 뭐 첫 번째 화장실이자 마지막 <laughs> 화장실이긴 합니다.
아, 마지막 화장실이에요? <laughs> 아, 여기 우리 저희 팔, 전망대도 가나요?
네.
팔각, 아, 여긴 안 가고?
안 가요. 전망대 안 가고 국기봉으로 바로 갈 거예요.
아, 국기봉으로? 네.
네.
이쪽은 관악산 산림욕.
공기 좋고 새소리 좋고 너무 파릇파릇하고 좋네요.
여기부터가 사색의 숲이래요.
조금만 올라오면 이렇게 아름다운 사색의 숲도 나오고 저기 보면은 잣나무 숲이 보여요.
네. 네. 헉, 우와.
저기가 진짜 예뻐요.
아, 그래요? 그럼 여기 가봐요.
네, 잘 맞네요, 우리가. 여기 진짜 예쁘죠?
우와. 너무 예뻐요.
이 왼쪽에 보시면은 여기 의자도 있고 산스장도 있어가지고 여기 돗자리 펴놓고 가족 단위로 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그러게요, 진짜. 와.
아, 진짜 아름답다.
그니까, 와. 진짜 힐링이다, 진짜.
음, 보는 것만으로 힐링이지.
그니까요. 와. 와, 여기 첫 번째 조망 터지는 곳이에요.
음, 조금만 올라와도 금방 이게 아름다운 곳을 볼 수 있습니다.
음. 여기 왼쪽에서, 이, 아니, 이쪽에서 지금 해가 왼쪽에서 뜨니까 햇빛을 쫙 받은 모습이 이 영상에서 보면 더 예쁘지?
음. 음. 오, 너무 예쁘다.
빨간색으로. 어.
진짜 예쁘네.
어. 좋네요.
음, 저기 번개 평촌도 다 보이고.
아, 그래요? 집도 보이죠? 우리 수봉이 집 저기, 저기 있잖아요.
어, 어, 그렇네.
수봉이 집. 저 지붕 저거, 그죠?
그런 거예요?
음, 저 노란색 집은 저 집 아니에요? 저, 저, 저 집, 그죠? 노란색 집. 저 수봉이 집.
프라이버시 좀 지켜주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네.
네, 가볼게요.
<laughs> 가볼게요.
네.
암릉을 올라오면요, 이렇게 쉬운 평지가 군데군데 나와요.
네. 아, 네.
이 코스가 초보분들에게는 어려운 것 같으면서도 쉬운 게 중간중간에 평지도 나오고 적당히 암릉도 나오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추천, 강력 추천을 합니다.
네. 아, 좋네요.
네.
적당히 오르막도 있고, 평지도 있고, 또 view까지 너무 좋은.
네. 어, 최고죠.
아, 진짜 관악산 어디 하나 버릴 게 없네요.
버릴 게 없어요.
네.
정말 이뻐 죽겠어요.
아, 그니까요. 집에 넣어갈 거예요, 주머니에 갈 때?
<laughs> 주머니에 안 나와가지고.
예. <laughs> 관악산.
포켓, 포켓산.
<laughs> 와, 우와, 예.
놓고 싶다. 와, 이거 언니 뷰가 예술이죠. 너무 멋있다.
그러게요, 진짜.
진짜.
와.
아, 이 맛에 산 다니죠.
맞아요. 송충이가 있더라도 <laughs> 와야죠, 산에.
와야죠.
네. 어, 국기봉 이제
팔백삼십 미터.
팔백사십 미터. 네.
금방 가요.
네. 한번 열심히 또 가볼게요.
음. 아니, 이 코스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코스예요.
네. 아, 그래요?
정말 이뻐요. 새벽에 와도 어두울 때 와도 진짜 이 코스는 힐링이 되고 너무 좋아요.
음, 음, 음. 좋네요, 진짜.
음. 지나가 볼까요?
네.
너무 이쁘다.
네. 국기봉 육백칠십 미터 남았어요. 이런 암, 암석들이 계속되네요. 같이 가! 와, 너무 좋다. 조망이 완전 점점 터지고 있어요. 지금은 트랭글 키신 건가요? 저기 해도 떠 있고.
국기봉까지, 육봉 국기봉까지 올라가려면 계단을 세 번 타야 돼요.
아, 세 번.
음, 지금 첫 번째 계단이 나옵니다.
첫 번째 계단. 네.
쉬지 않고 가볼까요?
네, 좋아요. 한번 쉬지 않고 한번 천천히 올라가 보죠.
네. 네, 그것이 언니 이제 계단 하나 타고 암릉 조금만 오르면 조망 터지는 전망대가 나와요.
싱. 네. 네. 아.
이거 올라오셔요. 여기 보면은
네.
언니 저쪽이 서울대 공원.
서울대공원.
어, 서울대 공원.
아, 맨 끝에 있는 거?
어.
쪽인가? 쪽이?
잠깐 파란 지붕을 찾아요.
파란 지붕 쪽.
어.
저쪽이 서울대공원.
어, 저쪽 서울대공원. 그 다음에 이제 요 앞에 보이는 게 청계산.
아, 여기 청계산.
저거, 저거.
청계산, 청계산.
어, 청계산.
아,
그리고 이제 요 오른쪽에 이수봉.
이수봉.
이렇게 움푹 이렇게 좀 패이는 곳 있죠.
네, 움푹 파이는 곳.
예. 이수봉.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은 매봉.
이수봉, 매봉, 국사봉, 국사.
뒤에가 국사봉. 그 우리 광청종주 하면은 바라산 있죠.
네네.
광교산, 백운산.
백운산, 저기 백운산.
저쪽, 저쪽. 어. 그 다음에 이제 저 오른쪽 요 중앙 쪽이 의왕, 의왕시에 있는 모락산.
어. 여기 중앙 쪽에 모락산, 이게 모락산.
어, 그 우측에 있는 수리산, 저기가 수암봉이랑 수리산.
우측에. 아, 저쪽 끝으로.
어.
저기 끝에 보이는 게 저기, 저 뾰족한 거.
요거, 요게 수, 예.
그게 수아, 수암봉.
예. 그리고 요거 지금 굴곡이 있는 그 협곡같이 되어 있는 게 이제 수리산이네요.
어. 수리산. 아, 여기 우리 계속 봤던 게 수리산이었구나.
네. 음, 그러네. 수리산.
아, 여기 수리산.
음.
좀 가장 크게 보이는 이게 모락산.
음.
모락산, 이쪽이 수리산.
옛날에 모락산 새벽마다 다녔는데 가깝네요.
아, 아, 모락산. 아, 그래요?
모락산도 굉장히 짧고 굵어요. 그래서 매니아분들이 많이 와요.
아, 그렇구나.
다음에 한번 가보실래요?
좋아요, 좋아요. 네, 한번 가보죠. <gasps> 와, 좋다.
너무 좋네요.
해가 중천에 떴네요, 이제. 지금 시간은 몇 시인가요?
지금 여섯 시, 새벽 여섯 시 사십칠 분이에요.
네. 어, 여섯 시 사십칠 분.
음, 저희가 얼-, 음, 지금
한 다섯 시 반부터 시작했어요.
어, 많이 <laughs> 되게 많이 천천히, 예, 천천히 왔어요, 저희가 평소보다.
<laughs> 생각보다 많이 걸렸네요. 네.
오늘은.
한번 국기봉까지. 국기봉이 어디예요?
국기봉이 이제 저 위인데, 예, 이제 뒤에 있어요.
어, 위에. 저 뒤에. 저 뒤에 국기봉 있대.
예, 금방 갑니다.
한번 가볼게요.
언니, 저희 국기봉 올라가기 전에 조망도 너무 좋고 바람도 좋아서 돌 위에 지금 앉아 있어요.
응. 네. 네, 진짜 좋아요.
언젠가부터 산을 타고, 산이 좋은데 종주를 하다 계속 하다 보니까 산에서 쉴 새 없이 그냥 걷기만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그냥 앞만 보고 정상까지만 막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어, 완주를 해야 되겠다 막 그런 생각밖에 안 했는데 지금 오늘 이렇게 앉아서 가만히 산을, 다른 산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진짜 힐링이 되네요.
음. 음. 음, 너무 좋다.
진짜 좋다. 적막하고.
음.
막 시끄러운 데는 너무 적응이 안 돼.
<laughs> 이런 산 이렇게 능선이라고나 이런 등선이 너무 예쁘고 지금 완전 다 초록이어가지고 <gasps> 너무너무 예뻐.
음, 맞아. 어, 초록초록하지. 수리산도 너무 좋은데 저기 보이는 수리산.
음. 와.
언니, 음, 두 번째 계단입니다.
네. 네, 육봉 아니 국기봉 올라가는 어, 두 번째 계단.
네, 육 번 국기봉. 네.
네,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고고싱.
고고싱.
네, 언니. 여기가 육봉 국기봉의 마지막 계단입니다.
네, 여기만 올라가면 이제 국기봉이라는 거죠?
네. 바로 보여요. 태극기가 지금 보입니다.
아, 저기 뭐요?
사실 여기선 안 보이고요. <laughs> 제 눈엔 보여요.
뻥쟁이.
<laughs> 가볼까요?
고고싱!
고고싱!
계단을 다 올라오니까 태극기가 보입니다.
와,
와, 와, 좋다. 오늘 진짜 구름 한 점 없네요, 날씨가.
네, 진짜 하늘이 예뻐요.
어, 해발 오백이십오 미터. 와.
동그란 거.
네, 저기 동그란 거 저게 기상 관측소래요.
오른쪽에 케이비에스 송신
아, 여기가 케이비에스 송신소. 요 길로 이제 내려가면 저 기상 관측소 지나서 연주대까지 갈 수 있대요. 여기서 연주대까지는 얼마나 걸려요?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걸려요.
네, 여기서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사이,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사이면 연주대를 갈 수 있대요.
오전, 오전 일곱 시 반.
저희 다섯 시 반에 올라왔는데 많이 쉬어가지고 그런 거예요. 많이 쉬어가지고. 그럼 이제 천천히 하산해 볼게요.
네, 저희 지금 하산했습니다.
고고싱. 네, 지금 여덟 시 사십 분이고요.
네.
저희가 원래는 왕복 한 1시간에서 정도, 아니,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이면 충분한데 저희가 많이 쉬고 많이 힐링하고 그러느라 거의 세 시간 걸렸네요.
<laughs>
네, 너무 행복했어요.
네.
날씨도 너무 좋고 푸르러가지고.
진짜, 진짜 최고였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하늘이 지금 구름 한 점 없어요. 네.
<laughs>
그러면 저희 오늘 이제 산행했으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번 한 잔 먹으러 갈까요?
네. 네, 네, 좋습니다.
네. 고고싱!
싱!
안녕!
안녕!